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이 단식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제자들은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야 없지 않느냐. 신랑이 함께 있는 동안에는 단식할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아무도 새 천조각을 헌옷에 대고 깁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헌옷에 기워댄 새 헝겊에 그 옷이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진다. 또한 아무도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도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제자들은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뭔가 단식을 두고 잘 하지 않는 모습을 들춰내는 게 궁금해서 묻는 것이라기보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의 제자들을 예시로 삼아 단식하지 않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끄집어 내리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 있는 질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교는 상대방 혹은 이 공동체를 끄집어 내리고자 할 때 이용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분명 단식이 주는 영적 이로움이 있음입니다. 그러기에 고래로 단식은 기도 자선과 더불어 이 영혼을 단련하는 데 탁월한 수행 방법으로 여겨져 내려왔습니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야 없지 않느냐. 신랑이 함께 있는 동안에는 단식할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사람들의 질문에 대한 적절한 답변으로 다가왔습니다. 지혜가 돋보였고 이 말씀을 두고 무슨 일이든 시기, 이 타이밍이 있음을 생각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보통 부활 시기에 십자가의 길 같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주님 성탄 대축일이나 주님 부활 대축일에 장례미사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기도 지향이 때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문답을 두고 생각건대 성덕을 쌓고 영적 성장을 이루려면 그에 맞는 시기 방법도 생각할 수 있어야 함입니다. 아무도 새 천조각을 헌옷에 대고 깁지 않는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예수님의 말씀에서 예수님의 공동체를 떠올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동체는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의 제자들과 다르며, 그렇기 때문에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의 제자들이 하는 단식을 고스란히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적용하여 비교하는 건 올바르지 않다고 하신 말씀으로 이해됩니다. 예수님의 공동체는 새 포도주와 같으며 그러기에 그에 맞는 새 부대가 필요한 공동체입니다. 각설하고요. 복음을 전체적으로 바라보며 새 포도주와 새 부대를 의미하는 예수님의 공동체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생각은 단순히 과거 예수님께서 이루신 공동체를 넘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오늘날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인 우리 교회 공동체로 이어졌습니다. 각 본당 공동체, 본당 내 단체, 가정 공동체로 말이지요. 모두 단식하고 기도하고 자선하지만 같지 않은 부분도 있음입니다. 시기에 따라 합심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산 정상을 등반하고 나서 보니 내가 등반한 산 정상 말고도 무수히 많은 산 정상이 있음을 깨닫는 것과도 같습니다.
전 신부님은 그랬는데, 그 신부님은 이랬는데, 전 본당 신자들은 그랬는데, 그 신자들은 이랬는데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제자들이 하는 단식을 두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 빗댄 것과 같은 의미의 말들입니다. 영성 생활 안에서 이루어지는 영적 성장은 공동체 안에서 기도자선 단식과 같은 도구를 두고 같은 방법으로 사용하는 것만으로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같은 공동체 안에서 기도, 자선, 단식과 같은 도구를 각자에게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찾는 과정에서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각자 봉사하는 것들, 단체 안에서 활동하는 것들 안에서 저마다 맞는 것들을 찾아가며 성장해 나갈 수 있어야 하는 거지요. 어쩌면 복음 속 예수님의 말씀은 모두의 단식이 아니라 예수님 공동체만의 단식을 이야기하신 것은 아닐까 합니다. 그러므로 교우님들께 말씀드립니다만, 교우님들께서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영적 성장을 위해 합심하여 하는 부분과 더불어 이 개인적으로 성장을 위해 무엇을 찾아 적용해야 할지도 살펴보십시오. 아무쪼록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공동체와 개인의 조화로운 맞춤형 영적 성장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